가쉬독 상용한자 1026 111번째입니다. 처음에 뒤후자네요. 자, 먼저 이 한자부터요. 저희 지난 시간에 이 한자를 배웠습니다. 이 한자가 실, 사지요. 자, 여기 한자에서 아랫부분이 빠진 부분이 바로 이 한자거든요. 자, 실은요. 실은 가늘고 미미하죠. 자, 가늘죠. 이름이 이게 작을 요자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은요. 이게 발이죠. 이렇게 발을 벌린 모습이에요. 다리 벌렸죠. 자, 그 다음에 이건 가다지요. 가다, 가다입니다. 자, 원리 보시면 이게 실이니까 아주 가늘죠. 작죠. 자, 발을 질질 끌면서 조금밖에 못 갑니다. 자, 그러면요. 뒤처지겠네요. 자, 뒤후자가 됩니다. 자, 음부터입니다. 음이 두 개죠. 고, 두 번째 코죠. 가장 기본이 고겠죠. 고고, 오후, 사이고, 최후, 쟁고, 전후. 자, 그 다음에 코입니다. 코카이, 후회, 코하이, 후배. 그 다음에 훈이 네 개인데요. 자, 노치 혹은 아또인데 시간적으로 뒤, 후, 다음이거든요. 자, 아또 혹은 노치입니다. 주로 아또가 많이 쓰이죠. 자, 노치는 좀 제한적인데요. 노치 호도, 노치 호도문요. 나중에 자, 또 한 개, 쿠모리, 쿠모리가 흐림인데요. 쿠모리, 흐림이요. 자, 쿠모리, 노치, 그 다음은요, 아메. 아메가 비잖아요. 아메, 비입니다. 이건요, 흐린 다음에 비 온다는 얘기죠. 자, 우리 노치라는 게 제한적이지만 이거 아셔야 됩니다. 왜냐면요, 이게 일기예보에 맨날 나오기 때문에 꼭 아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공간적이면요, 우시로입니다. 공간적으로 뒤, 우시로. 그 다음에 오꾸레는요, 자, 시대 혹은 유행에 뒤지다, 뒤떨어지다. 오꾸레르. 자, 오꾸레르가 한자가 두 개거든요. 이 한자를 쓰면요, 이 한자가 늦을 지자입니다. 여기 오꾸레르가 이건요, 늦다 혹은 지각하다겠죠. 자, 이걸 쓰면요, 이 한자를 쓰면은 뒤지다. 자, 시대에 뒤진다는 얘기입니다. 두 번째 어릴 유자입니다. 왼쪽 건요, 작을 요, 이게 작을 요입니다. 여기 실사에서 여기 아랫부분이 빠진 거죠. 자, 실입니다. 실은요, 가늘고 미미하죠. 오른쪽은 힘이네요. 아, 힘이 아직 가늘고 미미합니다. 누굽니까? 어린 아이겠죠. 자, 어릴 유자가 됩니다. 윤대, 윤대 음이, 자, 유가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. 유가 아니라는 거, 음은요, 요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요지, 유아, 요치, 유치, 요추, 유충. 자, 후는요, 오사나이죠. 가장 기본이 어리다, 두 번째 미숙하다, 유치하다. 이게 치자이기 때문에, 유자이기 때문에, 자, 유치하다죠. 가장 기본이 어리다거든요. 오사나이. 자, 써보죠.
오사나인가요? 오사나이. 이게 점이 빠지면 안 됩니다. 자, 53은요. 많은 나이죠. 안 되죠. 점이 빠지면 안 돼요. 5세, 4세 그런 나이. 어때? 어리지 않습니까? 자, 감사합니다.